안녕하세요. 주식의 진심인 남자 주진남입니다. 오늘은 내가 주주가 되고 싶은 회사, 가치 있는 회사의 주식을 농사짓는 마음으로 매수하여 모아가기 위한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항상 주식을 매수하실 때는 남들보다 싸게 사려고 하는 마음가짐을 가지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분들은 주가가 바닥을 기어갈 때는 관심을 갖지 않으시고 해당 주식을 사려고 하시지 않습니다. 오를 것 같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주가가 두 배, 세 배, 다섯 배 이상 오른 종목은 잘 쳐다보십니다. 더 오를 것 같기 때문이죠. 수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열 배 혹은 그 이상도 갈 것 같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미 주가가 많이 오른 종목들은 수익 실현하는 매도 물량이 언제든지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입하는 순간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주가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남들 다 아는 주식, 남들이 소문을 듣고 매수하려는 주식, 현재 시장에서 인기가 많아 주목을 받고 있는 주식을 사시는 것보다는 여러분들께서 공부하셔서 잘 알고 있는 좋은 기업, 열심히 공부해서 정보 수집을 통해 새로 알게 된 좋은 기업, 가치가 있고 성장성이 있는 기업, 실적이 좋은 기업의 주가가 하락을 해서 시장으로부터 외면받고 남들의 관심을 받지 못할 때 사셔야 하는 겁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남들이 쳐다도 보지 않는 주식을 사서 뭐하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내가 진정으로 주주가 되고 싶은 기업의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서 농사짓는 마음으로 천천히 매수하여 주식을 모아가셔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기업의 주식을 남들보다 싸게 매수하기 위해 고려해야 할 조건에 대해 딱 두 가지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시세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주식을 비싸게 사는 것을 피하기 위함입니다. 물론 정말 좋은 회사라면 주가가 계속해서 끝없이 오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회사여도 현재의 주가가 너무 비싸다면 현재의 가격이 너무 비싼 나머지 수익 실현하는 매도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주가는 조정받을 것이고 다시 그 전에 가장 높았던 신고가의 가격을 뛰어넘어 더 비싼 가격의 주가를 형성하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조건은 추세를 파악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주가가 우상향하는지부터 과거의 차트를 보면서 살피셔야 합니다. 정말 좋은 기업, 가치 있는 기업, 미래가 밝은 기업이라면 그동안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올라왔을 겁니다. 우상향하는 주가는 추세선 위에서 파동처럼 위아래로 움직이며 올라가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주가의 가격이 추세선 위에서 가장 싸졌다 싶을 때 매수하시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이해를 쉽게 돕기 위해서 지금부터 시세와 추세를 보면서 어떻게 주식을 매수해야 할지 삼성전자 차트를 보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십일 년 일월 과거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때는 삼성전자의 주가가 구만 육천팔백 원까지 찍으면서 십만 전자 간다고 온 국민이 삼성전자 주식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였습니다. 시세가 크게 올랐죠. 코로나 팬데믹 이후 사만 이천삼백 원까지 내려갔던 주가가 두 배를 뛰어넘어 구만 육천팔백 원까지도 갔었습니다. 주가가 십 개월 만에 두 배가 넘게 올랐죠. 사만 이천삼백 원까지 주가가 내려갔을 땐 아무도 관심 갖지 않다가 시세가 크게 나서 구만 원이 넘으니까 그제서야 사람들은 관심을 갖고 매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이 끝나갈 무렵까지 긴 조정을 받고 있었습니다. 친구들 말 듣고 뉴스 듣고 주변 지인들의 말을 듣고 삼성전자를 구만 원 이상의 가격으로 매수하셨던 분들은 조금씩 내려가는 주가를 보면서 언제 오르나 하며 많은 고민과 걱정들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도 최근에는 추세가 바뀔 것 같은 그림이 나오면서 다시 가격이 반등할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을 차트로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앞으로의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 차트를 보면서 그동안 어떻게 이 주식을 매수했어야 했는지, 앞으로 어떻게 매수해 볼 수 있는지 앞에서 말씀드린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투자 성향에 따라서 일봉, 주봉, 월봉, 연봉을 살펴보실 텐데, 장기 투자자이신 분들은 주로 월봉, 연봉을 보실 테고, 단기 투자자이신 분들은 일봉, 주봉을 살펴보실 거예요. 삼성전자와 같이 시가총액이 크고 거래대금이 큰 우량주 같은 경우는 움직임이 무겁기 때문에 보통은 일봉보다는 주봉, 월봉, 그리고 연봉으로 차트를 보실수록 더 마음의 평정심을 가져가시면서 매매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주식의 정답은 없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매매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선 꾸준한 공부와 매매 경험을 쌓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삼성전자 차트를 월봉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차트를 월봉으로 보시면 그동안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올라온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전 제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 조건인 시세를 먼저 확인하셔야 합니다. 시세가 크게 올랐을 때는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시세가 크게 오르고 가격이 조정받았을 때 매수하셔야 합니다. 그럼 월차트 상에서 큰 시세 이후에 가격이 많이 떨어진 부근마다 매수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조건으로 추세를 확인해야 한다고 했는데, 삼성전자의 주가의 추세선을 그어보면 이렇습니다. 우상향하는 주식은 이 추세선 위에서 주가는 파동처럼 위아래로 움직인다고 했는데, 이 추세에서 가격이 낮아졌을 때, 즉 주가가 추세선에 가까워졌을 때 이때가 매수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은 이때마다 매수하셔서 모아가셔야겠죠. 중기적으로 몇 달만 들고 가실 분들은 이때 매수하셔서 크게 시세가 나왔을 때 파셔야겠죠. 그리고 앞으로도 주가가 큰 시세가 나고 추세선에 다시 가까워졌을 때 매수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장기 투자자이신 분들은 계속 이런 식으로 주가가 싸졌을 때 모아가시는 것이고, 단기 혹은 중기 투자자이신 분들은 시세가 났을 때마다 주식을 팔고 주가가 다시 내려갔을 때 다시 사시는 겁니다.
제일 필요한 건 끊임없는 매매 경험과 공부를 통해서 주가가 내려갔을 때 불안해하지 않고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자신감과 용기가 생기셔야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